안녕하세요. 쫑이 꼭 누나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해주세요. 잘 부탁드려요. 오늘 해야 할 거는 짜잔! 어제 지난번에 이어서 스텔스기입니다. 스텔스기를 접어보기 전에 먼저 종이를 준비하겠습니다. 짜잔! 종이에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잘 눌렀다면 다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를 잘라주셔야 해요. 가위를 쓸 때는 조심해서 사용합시다. 자, 그리고 다시 반을 접어줍시다. 그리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쳐주고. 자, 이렇게 접었다면 가운데 점에 맞춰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역시 반대편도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양쪽 끝을 다 눌렀다면 요 반을 생각해서 여기 끝점이 요 끝점이 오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다시 요 위로 올려주세요.
여기랑 여기를 또 접어주세요. 위 아랫부분을 위쪽으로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됐다면 얘를 요 끝점을 만든다고 생각해서 접어주세요. 약간 삐져나오는 느낌으로요. 자, 다시 끝점을 접어주신다는 생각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나 중요한 건 꾹꾹꾹 눌러주지 않으면 잘 안 눌립니다. 그러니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완성을 했다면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자, 완성된 모양에서 먼저 여기서는 그냥 지나가듯이 깊게 한번 접어주시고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두 번째는 요 선에 맞춰서 다시 접어주시고 꾹꾹꾹 눌러주셨다면 요 선에 맞춰서 다시 이걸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어요? 여기까지 완성했다면 이 아이를 펴주세요. 자, 폈다면 여기 가운데 점이, 여기 가운데 있는 요 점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계단 접기 형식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운데 요 산이 올라오게 될 거예요. 자, 그렇게 올라온 산의, 산에서 다시 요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끝점을 안으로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셨고 피신 다음에 손을 넣어서 요걸 이렇게 안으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스텔스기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 스텔스기 두 대. 어때요? 멋지지 않아요? 쫑이 쿵누나와 스텔스기를 지금 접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잘 부탁드려요. 스텔스기 들고 놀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